씁쓸한데? 탱토니한테 궁 박은 시점에서 이미 답이 없는 것 같은데? 나도 현우나 좀 해볼까? 최근에도 따로 공유를 해놨어? 호텔 몽키씨가 있으니까 피드백 받자. 으흐흐, 멧돼지의 아이를 낳아라! 야! 아! 순순히 애를 낳아라!
그 제자한테 다다른 저녁에
<laughs>
지금 내 모습보다 더 흉측할 게 있을까?
현우는 왜 이렇게 <laughs> 자기 비하가 심해? 예? 얘는 왜 이렇게 우울하냐 말하는 게 마음 아프게. 한창 뛰어놀랄 나이인데.
쓸모하겠어. 필요한 것만 챙기고 빨리.
아, 좀 빡세긴 하네. 이거는 참아볼까요?
안 그래도 더워 죽겠는데 꼭 무성할 필요 있어?
거부할 수 없어. 못 될
이렇게 끝나니까 속이 더 편하네. 꽃이라도 만들까?
쉬는 동안에도 긴장을 유지해야 해.
아, 그냥 여기서 끝내지 뭐.
공학해
생각은 없었다고.
뒤져. 형은 증드토년을 하던 사람이야.
여기 업그레이드는 내가 한 거 아니다. 망가지면 내 책임 아니다.
오! 형은 현우야.
어떻게
오.
안 돼요.
현우 긴급 탈출.
쓸데 써야겠어.
현우는 몰라. 어디로 갈까요? 아야가 제일 앞에 있네요.
뭐냐, 잘 들렸다.
어디로 갈까요? 캐시한테 맞으면 뒤지겠네요.
잘 가라. 뭐 다
캐시한테 맞으면 다 뒤지겠네요.
네, 준비됐어?
이 세계 더블 선마
근처에 운석이 있어.
좀 많네.
깽판치기 좋은 날이네.
뭐 밟으셨어? 형은 너희를 지켜줘.
나의 전장이다.
무너지리.
뭐냐?
나이스.
오냐, 잘 걸렸다.
전장이 활성화됐어.
환자 한 명도 예약도
이젠 최후의 순간까지 맞서 싸워야겠는걸.
회개하십시오.
물주먹이네.
가질 것입니다. 모든 선을 이룰 것입니다.
가벼운 워밍.
주님의
물주먹이네.
전장에서 이겼어. 떠나기 전.
잘하면 이깁니다.
컨디션을 유지하는 것도 임무에 중요하지. 이번 임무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가 보면 관심병이라도 걸린 줄 알겠네.
현우가 내 말을 대변해주는데? <laughs> 어렵네 게임. 저 아군 오열하고 있는 거 아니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기름때 묻으면 골치 아픈데.
도망칠 수 없음.
허술하긴 물주먹이네. 어딜 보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잘 싸우네. 이거 토년 은근 괜찮네.
이젠 감기까지 걸리냐? 허술하긴
그러니까 빨라. 뭔 느낌인지 암?
까지 걸리냐?
다른 탱커들이랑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빨라. 장점이 있어. 단단한데 빨라.
하도 못해. 이젠 감기까지 걸리냐? 이거 이러다 또 망가지는 거 아니야?
생존자
어디 따라와 보시죠.
어림도 없죠.
살짝만 열어볼게요.
벌써 시작이냐?
칠 거예요.
어림도 없죠.
잠깐만 여기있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또 못해. 이젠 감기까지 걸리냐? 뭘 가릴 때가 아니지.
따라가 보시죠.
절 앞차려주세요.
제 차례.
낙가볼게요. 막을게요.
야, 돌진!
살짝만 열어볼게요.
뭐냐? 맛있지?
어림도 없죠.
인질 발견!
조금만 참으세요.
따라.
잠깐만 그대로 계세요.
바람이 옷속으로 부네.
어림도 없죠.
어쩔 수 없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돌진!
전장을 지배했습니다.
야! 벽궁 누가 박았냐고!
실컷 웃었으면 좋겠네.
좋네요. 뭔 천상계야. 여기 릴이야 릴. <laughs> 아니 딜량 많이 나오네 생각보다. 신기하네.